네, 뇌졸중에는 이제 혈관이 터지는 뇌출혈과 혈관이 막히는 뇌경색이 있는데요.
네.
이제 방금 말씀하셨던 그런 분들 같은 경우 이제 뇌경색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뇌경색의 대표적인 증상이 바로 이제 팔다리에 힘이 빠진다든지 발음이 샌다든지 양치하는데 자꾸 옆으로 샌다든지 밥을 먹을 때 자꾸 샌다든지 이런 증상이 생기고요.
네. 아.
아니, 발병률도 높고 사망률까지 높은 이 무서운 뇌졸중의 원인은 어떻게 되나요?
네, 바로 우리가 피떡이라고 하는데요.
예.
그 혈관에 붙어 있는 플라크 때문입니다. 우리가 치아 표면의 치태도 플라크라고 부르잖아요.
네네네.
치아에 끼는 플라크처럼 혈관 안에도 뭔가가 끼는데 이 플라크가 바로 피떡을 만들게 되는 거예요.
네.
예.
제가 사진을 좀 보여드릴게요. 이게 바로 혈관에 조영을 한 혈관 초음파 사진입니다.
아, 혈관.
길처럼 보이는 이곳이 바로 혈관이에요. 그래서 혈관은 혈액이 잘 흘러갈 수가 있어야 되겠죠.
네네.
그런데 보시면은 여기 하얗게 무언가가 끼어서 그 길을 막고 있는 게 보이시죠?
아.
이게 바로 플라크입니다.
아.
혈관벽이 두꺼워지는 원인은요, 우리가 고혈압이라고 하죠. 혈압이 높아지거나 그래서 혈관벽을 때려도 상처가 나고 두꺼워질 것이고, 또는 다른 염증성 질환이 있어서 어떤 상처가 쉽게 발생하는 상황일 때에도 혈관벽에 상처가 나게 됩니다.
네.
아.
상처가 난 곳은 어때요? 치유 반응이 일어나겠죠?
예.
그래서 혈소판, 백혈구 이런 물질들이 이쪽으로 와서 달라붙게 되고, 또 혈중에 있는 콜레스테롤도 같이 사이사이에 끼어서 침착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꺼워져 있는 혈관벽에 있는 플라크가 또 상처를 자꾸 받아서 점점 두꺼워지는 것이 바로 뇌경색, 뇌출혈 전부 다 일으킬 수 있는 뇌졸중의 원인이라고 생각하면
아유.
어허.
되겠습니다.
그렇군요.